안녕하십니까.
아유, 안녕하세요.
네. 왜 불렀어요? 바쁜데.
<laughs> 제가 다름이 아니라 한 수중에 돈이 한 600만 원 정도 있는데, 예, 600 이하로.
아씨, 바빠 죽겠는데 왜. 네. 네. 600. 600으로 차를 사고 싶은 거예요?
그렇죠. 차를 사고 싶은데 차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600만 원이면 어느 정도의 차를 살 수 있을까?
네. 네.
그것 좀, 네.
600이면,
근데 다름이 아니라 그 고객이 왔는데 왜 이렇게 말투가 그래요?
네. 촬영이잖아. <laughs> 웃기게 하고 싶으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.
예. 예.
고객님이면 실제로 안 그래요.
안 그래?
살짝 이제 좀 촬영이고 하니까.
예. 예.
600 정도면 사회 초년생이잖아.
그쵸?
600 선으로 좀 고장 없이 잘 무난하게 타고 연비도 괜찮고 엔진 안 먹고.
그렇죠. 그쵸. 그치.
그러면 나 차 하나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있어요. 일로 와 보시면
이게 600만 원밖에 안 해요?
이 차가 더 뉴 아반떼고 590만 원. 그리고 14년식.
590?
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또 가스야.
아, 이 차 가스예요?
그렇지. 그러니까 이제 유지 비용이 굉장히 적게 들어가죠. 가스가 리터당 뭐 1,000원이니까 기름보다 한 300, 400원 더 싸요.
어,
그래서 그렇죠.
연비가 상당히 좋겠네.
훌륭하죠. 590에 그리고 키로수가 얘가 잠깐만, 키로수가 얼마였더라?
응.
잠깐만.
본인 차 맞죠? 시동 소리가.
아, 왜?
아,
멀쩡했잖아. 아, 뭐가 문제야? 아, 이렇게 하면
아, 아, 알겠어요, 알겠어요.
이게 중고차 딜러들을 볼 때 색안경을 끼고 봐서 그래요.
예.
아니, 시동 소리가 차 시동이 뭐 다 똑같이 걸리지 뭐 그러면.
아니, 색안경을 낄 수밖에 없는 지금.
이게 어찌됐든 요 차가 이제 12만.
예. 12만 킬로.
12만 정도면 이제 막 길들이기 끝난 거야. 신차 길들이기. 이제 막 길들이기가 끝나서 다 괜찮아. 12만 정도 이제 소모품도 다 갈았지. 뭐 브레이크 패드, 엔진 오일, 뭐 미션 오일 다 한 번씩 싹 한번 갈고 다시 새롭게 태어난 애예요.
그럼 새 차랑 별다를 게 없다? 차이가 없다?
그거는 좀 아니긴 하죠. 또 중요한 게 1인 신조야. 소유자가 한 번도 안 바뀐 거야. 여성 혼자. 그러니까 더 메리트가 있지.
어, 왜요?
좀 여자 혼자 타면 좀 그래도 그나마 깔끔하게 탔잖아. 뭐 예를 들어 60대 막 노가다하는 아재 형들이 탔으면 조금 차가 좀 이제 노가다하는 형님들이 비하하는 게 아니야.
이거, 예.
비하 발언 아니에요. 아닌데 이게 좀 그런 분들 거 차 매입하면 이게 좀 냄새가 조금 나긴 해요. 실내 클리닝을 해도 안 빠져요, 좀 차.
어떤 냄새죠? 예.
근데 여성 혼자 운전했으니까 담배도 안 이러면 내가 너무 변태 같잖아.
냄새는 좋았, 냄새?
아이씨, 냄새가 좋진 않았는데 아, 많이 보이네. 이게 어쨌든 여성 혼자 탄 거니. 뭐 예를 들어 본인이 차를 사러 와.
성 혼자,
그러면 30대 여성 혼자 운행했던 차랑 뭐 예를 들어 같은 조건.
네. 네. 네.
그럼 뭐 60대 남자 뭐 노가다 했던 아저씨가 탔던 차랑 뭐 탈 거예요, 본인?
아무래도 그쵸?
그렇죠.
예.
그런 거예요.
뭐 이건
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뭐 직업 특성상 작업하시면 땀도 많이 흘리시고 그 상태에서 차량 타시고 댁으로 이동하셔가지고 차를 이제 그렇게 타니까 당연히 냄새가 좀 나죠.
네. 음.
실내 오염도 좀 있고 그런 거지 뭐 그런 건 아닙니다. 뭐 아반떼 뭐 보여드릴 거 없어요? 한번 봐봐요 편하게.
이게 몇 년식이라 했죠, 차가?
14년식.
14년식?
14년식이 12만 킬로.
오, 차가 깔끔하네요?
깔끔해.
왜 이렇게 깔끔해?
아, 뭐 그래도 나름 저도 갖고 와서 상품화를 다 하는데, 요거 광택도 하고 외판도 치고 뒤에도 한번 봐봐요.
아, 이거 차 자체를 가져와서 새 차처럼 만든다는 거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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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오, 진짜 깔끔하다.
깔끔해요.
뭐 하나 뭐 이렇게 썬팅 올라온 것도 없네.
연식이 진짜 막 15년 되고 잔고장이 또 많다고 유명한 차들은 내가 추천을 안 해드려요. 근데 이 아반떼는 국민 명차 아닙니까? 이미 검증이 됐잖아, 차가. 차 자체가. 그러다 보니까 추천을 하는 거고, 또 아반떼는 고장이 또 없어. 고장이 많이 없는 차라 그냥 타고 다녀도 돼요. 또 믿고 탈 수 있는 아반떼죠.
믿고 탈 수 있는 아반떼다.
아반떼, 소나타, 산타페, 소렌토, 모하비, 제네시스 믿고 탈 수 있어, 이 정도면. 근데 이제 조금 이제 랜드로버 뭐 잔고장이 좀 많은 거 있고 어쨌든 네.
랜드로버 대표님이 타시던 차량 아니에요?
아, 팔았잖아. 팔았잖아. 됐고. 이거 590만 원짜리 차 사면 그냥 막말로 현금 590, 뭐 현금 좀 융통이 좀 안 된다, 할부로 좀 사고 싶다고 해도 이거 590만 원 60개월 할부만 해도 월납입금 한 11만 원에서 12만 원 나와요. 이자까지 포함.
어? 그거밖에 안 나와요?
많이 안 나오죠. 차가 590인데 590에서 5년 할부해봐. 차 할부값이 한 10만 원에서 11만 원 나오고, 뭐 보험료 싸죠.
어, 대중교통보다 싸네?
대중교통보다 싸고 편하죠, 일단.
그쵸.
보험료랑 뭐 세금까지 나가는 거 생각해 보면 그렇게 막 수지 타서 다 일일이 계산하면 아마 비슷비슷할 거야. 왜냐면 뭐 차 세금도 있고 기름값도 있고 다 비슷비슷한데, 근데 차가 있으면 편하잖아.
그쵸.
나만의 공간이 있잖아.
음.
가다가 노래도 부를 수 있고, 또 여자친구랑 같이 어디 놀러 여행도 다닐 수 있고 이러기 때문에 차라리 좀 사회초년생분들은, 대학생이나 이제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 추천드려요. 고장도 없으니까.
가성비 좋은 차량은 이미 소개를 받고, 혹시 그러면 한 이제 사회 초년생들 분들 중에 아무래도 싼 차, 뭐 이런 이미지를 좀 벗고자 가성비 좋은 외제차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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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있어요, 본인?
아, 전 없죠.
정신 차려요.